놀자! 별 놀자! 나를 쫓아와! 그러는데 별이 마음 몰라주네. 왜 그래? 앉아. 누가 쳐다봐? 왜 자꾸 쳐다봐? 아.
전 세계에 유일하게.
별이 거야 그거? 아, 귀여워. 얘는 뭐 또 물고 가? <laughs> 아우 귀여워. 자리 잡고 앉은 거 봐, 자기 거라고. 별이도 하나 사줄까? 응? 별이도? 아, 이뻐. 아, 이뻐 우리 별이. 아, 딱 앉아있는 거 봐. 너무 웃긴다 별이. 응? <laughs> 왜 이렇게 빤히 쳐다봐 별이야? 이거 물티슈야, 물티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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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티슈. <laughs> 양치하고 나왔는데 이러고 있어.
그런 하고 있고?
별이는 이렇게 누워있고 옹심이는 밖에 보고 있어. 가보자. 슈슈슈 놀자고 했는데 별이가 놀자! 별 놀자! 별이도 놀아, 오리. 나를 쫓아와! 그러는데 별이가 옹심아, 언니를 쫓아가야지. 나랑 놀자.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응? 별이 마음 몰라주네. 같이 놀자 그랬는데. 같이 놀고 싶은데. 별이가 같이 놀자 그랬는데 옹심이가 혼자 논대.
아, 그래?
응.
왜?
어제처럼 재밌게 놀아보지 왜? 응? 별이가 잡기놀이 하고 싶은데
그건 네가 비숑 걸 해야지.
딱 하려 그랬는데 옹심이 보고 잡아봐 막 그랬는데 옹심이가 혼자 논대.
별아, 옹심이 방 봐. 방 보러 가. 일로 와봐. 그래. 옹심이 방이야, 여기가. 옹심이 방이 정리가 됐지? 응?
<laughs> 지도 쳐다본다 또. 어? 응.
왜 들어가지?
옹심아, 형님이 드디어 주셨어? 응? 형님이 드디어 츄르 다 먹은 거 주셨어? <laughs> 별이 다 먹은 거 츄르 봉지 옹심이 동생 줬어? 별이가? 안 줬어? 옹심이 훔쳐갔어. 다 먹었잖아 너, 그지? 와, 우리 별이 착하다. 옹심이가 츄르 봉지 갖고 노는데 별이 쉬하러 갔다 온 사이에 츄르 봉지 가져갔는데 보더니 아무 말도 안 해.
응.
자기는 다 먹었대, 먹을 만큼.
아, 잘했네, 우리 별이.
별이.
<laughs> 왜 그래? 갑자기. <laughs> 아유, 착해, 우리 별이. 어휴, 착해. 놀자고? 놀자고? 앉아. 옳지. 응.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해요. 옳지. 잘했어요. 아이, 착해요. <laughs> 얘는 한 5초도 안 돼서 다 먹었어. 열빙어. 옹심이 먹는 거 방해하지 마, 거기 있어. 옹심이 먹어봐. 먹어봐. 누가 쳐다봐? 왜 자꾸 쳐다봐? 아. 우리 별이 착해. 아우, 진짜. 별이. 한 개 더 먹어, 별이. 한 개 더 먹어. 옳지. 아니, 이제 동생 편하게 먹으라고 해. 알았지? 동생이 먹어본 적이 없어서 헤맸어, 약간. 어쩔 수 없이. 에헤이. 이렇게. 몸에도 엄청 붙어있어. 별이 무한이기지. 나는 다 받았다 이거야.
얼굴이 찌그러졌다.
<laughs> 얼굴 찌그러졌지, 바람 불어서. 주세어라, 이별.
너는
귀 시려.
나도 보내도 내리로. 아유, 스파도 구경 가볼까? 열려라, 참치. 봤어? 야, 이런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별이야. 별이야. 맛있는 냄새가 아주 솔솔 나네.
피자헛이 그렇잖아요. 피자헛이 피자헛 중국이잖아요. 그게 전 세계에 유일하게.
없는데 여기? 별이 여기서 뭐해? 별이 여기서 뭐해? 뭐해, 뭐해? 왜? <laughs> 왜 그래? 여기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있어?